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린의 ASMR입니다. 유린의 ASMR. 저는 지금 구름 위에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려고 해요. 어때요? 푹신해 보이나요? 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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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 푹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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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신. 구름, 구름, 구름. 새벽이라 그런지 구름 위도 굉장히 고요해요. ASMR을 찍기 딱 좋은 시간이에요. 가끔 구름 위로 올라가 보고 싶다는 꿈을 꾸지 않나요? 저는 맨날 꿨었거든요. 비록 실제로는 못하지만 제가 대신 이뤄드릴게요. 꿈과 구름, 꿈과 구름, 꿈과 구름, 꿈과 구름, 꿈과 구름, 꿈과 구름. 제가 이런 반복되는 단어에도 팅글을 느끼는데 좀 더 연구를 해봐야겠어요. 다음은 어디로 가볼까요? 가기 어려운 장소로 댓글에 추천해주세요. 이번 영상은 짧았지만 반응이 괜찮다면요, 더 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